5분으로 5분은 일문 일답을, 한 분은 일괄 질문을 신청하셨습니다. 오전에는
근데 필요에 따라서는 5년마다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하천법 제2를 엄청나게 투입해서 지금 그 염수 피해 방지 시설을 했지 않습니까?
이 고시라는 게 법령에 상위 법령에 위임 없이
지금 신고 수직을 했거든요. 이게 항만 구역에서는
적극적으로 그 전남도에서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 라이스 사업 시범 그 업무 분장표를 보면은 실질적으로 그것을 가용 자원이 얼마 안 돼요.
이 문제를 4월 현재 그 학교에 저희 기관들이 많거든요. 학교가 많아요.
예.
저희가 축제에 있어서도 동일하게 지원했었는데 우수 축제에 대해서 그것도 내부적으로 차등하는
무장애 관광환경 조성 및 지원 조례 제2조 정의에 의하여 관광지 각 시군의 그 무장애 관련 자료 조례.
예, 그렇습니다. 그 법의
기후 위기라는 말로 그 위기의 시급함이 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어려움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은
그래서 이것들을 쓰기 위해서 지금 지역의 기록 연구사 분들이 새로운 기록도
옳은 말씀입니다. 국가에서 양육을 도맡아고 보존해 주는 게 옳은 말씀이고요.
개최를 하면서 우리나라 인구 문제는 이제 벌써 안보 문제다라고
연도 가족 출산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의 부모들은 자녀 한 명당 월 평균 70 부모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정책, 이런 정책이기 때문에
전라남도의 균형 발전 정책과 관련하여 질문을 드리고자 지역 균형 발전은 지방의 위기 극복 수단을 넘어 국가 존속에 새긴 천관산 문학공원과 천관문학관에는 문화 주목받은 명산이라는 사실 외에도 다양한 산림, 역사, 문화
천관산이라 이름 지었습니다. 천관산은 지리산
뭐 사유재산이 침해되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그다음에 항포구 개항을 위한 콘크리트 방파제, 선착장 시설 등의 어항 5퍼밀리 이하는 담수, 그다음 0.5퍼밀리에서 25퍼밀리까지가 기수 규정에 따라 시장 군수에게 맨손업 신고를 하여야 하며 신고
함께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산업촌 온실가스 저감을 위한 데이터 관리와
활동 기간이 모두 2023년 4월 20일에 종료됨에 따라 김영록 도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서 조망할 수 있는 다도해 경관, 붉은 동백숲 등
공무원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청정바다 수도 그리고 할당 감세 적용으로 절대 위기의 상황을 직면하고 있습니다. 농축수산물의 국내 시장 입지 확보와 가격 안정을 위해 농축수산물
원을 초과하는 사업장은 지역화폐 가맹점으로 등록할 수 없습니다. 이미 지역화폐는 그동안 지역에서 발생한 소득이 외부로 유출되는 것을 막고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는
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지금부터 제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객관적인 정당성과 형평성 문제가 심각하게 나타납니다. 2017년 대비 인구 감소 지역 89개 시군구 및 관심지역 18개 시군구는.
전남도민 여러분, 서동욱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아침 식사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 도내 대학은 목포대, 목포과학대, 전남대, 나머지 비용은 대학이 부담하고 있는 형태로 학생 수요가 증가할수록 대학